자, 다음 그림과 같은 도로망에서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가 되는 거는 지금 요 부분에 요 지점이 지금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길이 지금 사라졌다라는 게 지금 문제란 말이야. 그러면 일단 요 길을 만들어 놓고 요 길까지 지나서 B까지 가는 최단거리의 방법의 수를 구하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요 지점을 또는 이제 이 지점을 지나서 B 지점 가는 경우를 빼내면 이제 요 지점을 거치지 않고 A에서 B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가 구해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거는 그려놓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저기까지 가려면 가로줄을 4번 그리고 세로줄을 3번 지나면 A에서 B까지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요 7개를 줄 세우는 경우를 생각을 하시고요. 그런데 요거 가로줄 사이에, 가로줄끼리는 지금 순서를 지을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4팩으로 세로줄 역시 마찬가지죠. 요거 3개도 구분을 지금 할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3팩토리얼로 나눠주시면은 일단 다음 그림에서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거리가 구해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7, 6, 5, 4, 3, 2, 1에서 4, 3, 2, 1 그리고 3, 2, 1을 나눠주시면은 3, 2, 1, 4, 3, 2, 1, 4, 3, 2, 1 나누고요. 그 다음 요거 약분해 주시면은 35가지 경우가 만들어지겠네요. 자, 이제 요 지점을 거쳐서 B로 가는 경우는 뭐 여기서 여기를 갔다가 여기로 가는 방법밖에 없죠. 여기를 갔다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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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러면 최단 거리가 안 만들어져요. 그쵸? 그래서 이 지점을 거쳐서 B까지 가는 최단 거리는 여기 한 가지 경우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죠. 요 지점을 거쳐서 B로 가는 최단 거리는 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빼기 1 해주시면은 33가지 방법이 구해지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쌤 저는 뭐 굳이 뭐 이렇게 푸나요? 1, 1, 1, 1, 1 그럼 여기 2 더해서 이렇게 더하면 3, 이렇게 더하면 4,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건 4죠. 이렇게 3, 3, 6, 10, 14, 9, 19 요거 두 개 더하면 33. 전 이렇게 풀랍니다. 전 이게 더 빨라요 하신 친구는 또 이렇게 또 푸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 괄호 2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A에서 B까지 최단거리로 가야 돼요. 그런데 지금 문제는 여기서 대각선이 있거든요.
자, 생각해 보시면은 이 길을 지나야 무조건 빨라집니다. 그쵸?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학교 이제 가는데 교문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교실이 있어요. 그러면 교문을 들어가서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빠르단 말이야. 그치? 근데 여기 이제 선생님이 딱 이제 계시잖아요. 그래서 인도로 가거라 얘들아. 예, 운동장을 가로질러서 가지 말고 예, 인도로 가거라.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이제 가게끔 하잖아요. 그쵸? 근데 속으로는 이렇게 가고 싶다라는 거죠. 왜? 이게 더 빠른 거니까. 그쵸? 그래서 이 길을 지나는 게 가장 빨리 B 지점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요. 그러려면 이 길을 지나려면 반드시 여기를 지나야 된다는 거야. 자, 되나요? 자, 그래서 일단 요 지점을 B는 써먹었네. 자, 요 지점을 C, 요 지점을 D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A에서 C를 거칠 거고요. C에서 D를 갈 거고요. 그리고 D에서 B를 갈 겁니다. 자, 그럼 A에서 C까지 가는 방법의 수는 가로줄 두 번, 세로줄 두 번 거쳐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4팩이고요. 요거 두 개, 2팩, 요거 두 개, 2팩으로 나누셔서 24를 4로 나눠주시면 6가지가 되겠죠. 물론 이거 역시 1111 하셔서 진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A에서 C까지 가는 최단거리는 6가지입니다. 그리고 C에서 D까지 가는 최단거리는 C에서 D까지 가는 거는 이렇게도 갈 수 있고요. 뭐 이렇게도 갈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최단거리는 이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C에서 D로 가는 최단거리 방법은 하나고요. 그 다음 D에서 B로 가는 방법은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이렇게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죠. 그래서 얘들을 다 곱해 주시면은 총 12가지 방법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